extv 교통속보입니다. 오전 8시 무렵부터 25번 호남선 주암휴게소 부근에서는 작업이 시작됐는데요. 약 30분밖에 채 지나지 않은 8시 30분 작업 구간 안에서 이렇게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정확한 사고 지점은 25번 호남고속도로 순천 방향으로 주암 나들목을 약 3.8km 정도 못 간 지점입니다. 1차로에 서 있던 작업 차량을 지나던 승용차가 그대로 들이받으면서 사고가 난 걸로 보이는데요. 심지어 이 사고로 인명피해까지 발생했다고 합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현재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1차로는 물론 2차로까지 영향을 주면서 지나는 차량들 갓길 쪽으로 아주 조심히 이동하고 있는데요. 전방 주시 잘하면서 안전하게 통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25번 호남고속도로 순천 방향으로는 주암휴게소 부근 1, 2차로 쪽에서 승용차 관련한 사고 처리 작업 진행 중입니다. extv 교통속보였습니다.